안녕하십니까, 총덕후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아크로 모양자의 이 데린저라는 모델을 한번 리뷰를 해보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본 제품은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본 제품은 크롬 색깔로 네, 되어 있습니다. 크롬 색깔이고요. 한번 박스를 한번 살펴보시자면, 박스는 되게 그냥 가스건 들어있을 법한 그런 무직 박스입니다. 가스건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무직 박스로 되어 있고요. 한번 박스를 열어서 보겠습니다. 브이에프씨 그 엘에이피디 스와트 커스텀 투도 이런 무직 박스잖아요. 네, 그것처럼 얘도 무직 박스라는 거고요. 열어서 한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어, 안에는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는데, 어, 이거, 지금 제가 이거 받자마자 이거, 야, 이거 바로 뜯는 거라서, 저의 아주 생생한 이, 이 표현을 내드릴 수 있을 건데, 이 딱, 이, 딱, 이 처음 딱 이렇게 꺼내서 보니까, 야, 상당히 이쁘네요, 총이. 네. 야, 이게 무게가 제가 듣기로는 되게 한 백 그램도 안 돼가지고 되게 가벼운 걸로 네, 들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엄청 가볍지는 않습니다. 네, 어, 나름, 나름 그래도 묵직하네요. 네. 음, 나름 괜찮네요. 이게 가격대가 만원이거든요. 네, 만원에 이 정도 외관이면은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좋네요. 야, 이 크롬 색깔 확실히 이쁘죠. 네. 근데 다소 본 제품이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리얼리티가 살짝 떨어져요. 원래 실총에서는 여기 이 레버를 또 사용을 해서 이 총열을, 아니, 총구 쪽을 이렇게 또 제껴가지고 총알을 두 발 넣는 방식인데, 본 제품은 실총과는 조금 다르게 탄창이 이쪽에 있어요. 원래 이 총구 쪽에다가 이렇게 탄을 이렇게 두 발 넣는 건데, 이 탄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제껴서 빼는 방식인데, 네, 이렇게, 네, 빼는 방식입니다. 탄창이 있네요. 네, 원래 실총에서는 이게 탄창이 없거든요. 네, 그냥 탄창 없고 그냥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탄을 그냥 바로 총구에다 꽂아버리는 방식인데, 네, 이거는 탄창이 있습니다. 데린저에. 신기한 광경이죠. 음, 야, 탄창. 그리고 여기 이제 비비탄이 들어가는 건데 총 여섯 발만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일곱 발을 넣게 되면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딱 적당하게 여섯 발만 넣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어, 되게 단순하네요. 네. 음, 비록 리얼리티는 좀 떨어지지만은 그래도 가격대 비하면은 야, 나름 나쁘지 않은 이 외관과 이 색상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음, 마음에 들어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음, 만원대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죠. 이렇게인가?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돌려야지. 음, 됐다. 확 돌아야 되네. 예. 음, 이렇네요. 해머를 코킹해서 한번 공탄으로 한번 쏴볼게요. 아, 이게 이런 방식이에요, 이게. 원래 이게 실총에서는 해머가 딱 걸리는데, 아, 해머가 걸리지가 않네요. 음, 이건 조금 아쉽네요. 어, 그래도 가격대 비하면은 뭐, 뭐 괜찮다고 봅니다. 가격대 비하면은 뭐, 이 정도 리얼리티가 조금 떨어진다 는 거는 뭐 조금 눈 감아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쏴볼게요. 어, 제대로 코킹이 안 됐네요. 끝까지 해야 되나 보나. 아, 이까지 돼야 되네, 이까지. 예. 풀 코킹. 아, 소리 괜찮네요. 아, 이거 사거리 조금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앞 보니까는. 이게 제가 유튜브 막 영상 같은 데서 보니까는 그렇게 막, 그렇게 파워가 안 세 보이더라고요. 그냥 딱 그냥 문구점에 판매하는 그런 장난감으로밖에 안 보여갖고, 아, 그냥 딱 받았을 때 파워가 그렇게 생각보다 안 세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쏴보니까 어, 나름 음, 파워가 조금 센 것 같은데요. 사거리도 나름 잘 나올 것 같아요. 네. 음.
이거 스티커는 조금 뗍시다. 이거 음. 이거 조금 스티커 있으니까 좀 그렇다. 음. 좀 그렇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또 쏴봐야죠. 음. 또 이 총을 사가지고 또 안 쏴보면은 너무 섭하잖아요. 또 한번 그러면은 바로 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이거 제가 딱 그 사거리 나오는 거 찍으려고 하는데, 아, 이게 거리가 좁아가지고, 네, 이게 사거리가 얼만큼 나오는가 이게 못 보여드리네요. 이게 요 거리가 좁으니까는 이 카메라 이게 삼각대를 여기다 놔두니까 이게 안 들어가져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쏴보면서 이 사거리가 어떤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코킹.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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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은데요? 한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는 잘 나오네요. 야, 이거 괜찮은데요? 야, 이거 어, 다 쐈네요. 야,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야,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또 그 아크로 모형의 신제품 이 데린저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어, 다음에는 한번 가스건으로 한번 또 찾아뵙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